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모노그래프 라이트 터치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정면에는 이렇게 모노그래프 로고가 되어 있어서 여기 윗면도 이렇게 뭐가 텍스트를 넣어놔서 이쪽 뒷면에다 이렇게 인쇄를 많이 하십니다. 각인해도 이게 재질이 좋아서 그런지 깨끗하게 잘 나오더라고요. 원하시는 폰트는 여기 뒷부분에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쓰실 수 있으시니까 길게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, 여기 클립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원하시는 이니셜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. 이 제품은 Continuous 이범석 Continuous 폰트인 것 같고, 이게 폰트 크기는 이 점 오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폰트가 어, 필기체가 이렇게 들어가면 위로 올라오는 부분이 있고 아래로 내려가는 부분이 있어서 이 폰트 사이즈는 정확히 저희가 출력해서 보내드려야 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. 아무튼 이거 모노그래프 라이트 터치 제품 각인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도 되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거 제품은 저희가 깨끗하게 잘 뜯어 가지고 이렇게 최대한 흠집 없이 잘 넣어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는데, 그래도 이렇게 뜯은 흔적은 남으니까 아무튼 구매하시는 분들은, 각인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풀로 뭐 붙이기도 하나 보더라고요. 아무튼 이상 라이트 터치, 아니 제트스트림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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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톰보우 모노그래프 어, 모노그래프 라이트 샤프죠. 모노그래프 라이트 샤프입니다. 이상입니다.